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 일 알렉스 페레이라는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의 T-모바일 아레나에서 개최되는 UFC 삼백이십에서 이번엔 도전자로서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에게 도전합니다. 오늘은 경기전 기자회견부터 탭폴로지 커뮤니티 여론 승부 예측, 그리고 배당과 선수들은 이 경기를 어떻게 예상하는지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얼마 전 두 선수 간의 경기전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내용을 살짝 보자면 먼저 안칼라예프, 라스베가스에서 야유 많이 받았는데 안칼라예프의 표정은 좋다 더 해라 느낌이었어요. 기자회견에서는 토요일에 끝낸다는 말 여러 번 했고 훔친 물건 되찾듯 두들겨 주겠다 같은 멘트도 던졌죠. 요지는 이거예요. 지난 일 차전으로 이미 증명했고 이번엔 깔끔히 마무리하겠다. 한마디로 자신감 충만, 멘탈은 단단합니다. 이제 페레이라, 말투가 늘 그 차분한데 내용은 직설이에요. 상대는 온라인에서만 세다, 실전에선 코치, 매니저가 시키는 대로 하는 느낌이라고 톡 쏩니다. 지난번에 통역 통해서 턴제 trash talk도 주고받았죠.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드러난 그의 핵심 포인트는 지난번 난 최악의 컨디션이었다. 기술 크게 안 바꿨고 몸만 정상이면 이긴다 라는 겁니다. 훈련 얘기도 깔끔합니다. 비밀 없고 답은 준비 상태다 이런 톤이죠. 정리하면 안칼라예프는 나를 싫어하는 건 나의 연료이고 이번엔 피니시 모드라는 거고, 페레이라는 컨디션 회복 완료됐으니 네가 온라인에서 보여주는 깡다구 말고 이번에 케이지에서 보자라는 겁니다. 한쪽은 레슬링과 컨트롤에 대한 자신감, 한쪽은 타이밍과 파워에 컨디션 카드까지 들고 나온 구도네요. 탭폴로지 투표 결과입니다. 총 사천이백 명이 참여했는데요. 안칼라예프가 육십사 퍼센트로 우세, 페레이라는 삼십육 퍼센트 지지를 받았습니다. 안칼라예프 쪽은 판정까지 가는 그림을, 페레이라 쪽은 케이오 가능성을 더 크게 본다는 분위기입니다. 짧게 말하면 커뮤니티 여론은 안칼라예프가 이길 거라 보지만 하지만 페레이라의 한방도 여전히 무시 못한다는 상황입니다. 이번 UFC 삼백이십 메인 이벤트 배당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안칼라예프는 초반 마이너스 백팔십에서 시작했는데 최근엔 마이너스 이백칠십오까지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백팔십 선에서 닫혔습니다. 즉 시장에서는 안칼라예프 쪽에 돈이 더 몰렸다는 거죠. 반대로 페레이라는 플러스 백오십 언더독에서 출발했는데 한때 플러스 이백이십이까지 올라가면서 배당이 더 커졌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북메이커와 베팅 시장 모두 안칼라예프 우세를 반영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드리커스와 스티븐 원더보이는 이번 경기에서 알렉스 페레이라가 마고메드 안칼라예프를 이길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에 대해 첼소네는 이 예측이 의외라고 느끼면서도 첫 경기에서 둘 다 확신 없이 싸웠다는 점, 그리고 다시 싸운다고 해도 결과가 바뀔 거라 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드리커스랑 스티븐 원더보이 톰슨이 알렉스 페레이라가 마고메드 안칼라예프 이긴다고 같은 의견을 냈더라.
근데 그건 좀 의외였어. 난 이걸 두고 논쟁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누가 이기길 바라는 것도 아냐. 그냥 내 생각일 뿐이야. 하지만 oddsmaker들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아. 첫 번째 경기 봤을 땐 둘 다 이긴다는 자신감이 없어 보였거든. 진짜 좋은 경기는 양쪽 선수 모두 자기가 이긴다고 믿을 때 나와. 근데 페레이라도 안칼라예프도 서로 이긴다고 확신 못한 느낌이었어. 그게 프로모션 부족으로도 보였고, 내가 이긴다, 지금 뭐 티켓 사서 봐라, 이런 말 둘 다 잘 안 했거든. 그걸 겉으론 스포츠맨십이라고 포장하지. 무도인으로서 존중과 명예를 지키는 거라고. 근데 사실은 진짜 이긴다고 생각 안 하니까 말을 아끼는 거야. 정말로 이길 자신 있었으면 사람들 잔뜩 불렀겠지. 일 차전은 진짜 박빙이었고 누가 압도하진 않았어. 근데 나는 이십오 분 동안 보고 나니까 다시 오 라운드를 하든 오십 라운드를 하든 결과는 안 바뀔 거란 생각이 들더라. 이래서 오 라운드에서 다 본 느낌이야. 그 안에서 판을 바꿀 만한 장면은 없었거든. 부상도 없었고 판정 논란도 없고 심판 개입도 없었어. 그나마 안칼라예프가 페레이라가 미끄럽다고 살짝 불만 얘기한 건 있었는데 그건 경기 이기고 나서 한 말이었고 벌써 다음 경기 계약도 사 일 전에 마친 상태였지. 그래서 별 의미는 없어 보여. 그리고 안칼라예프의 plan A는 takedown이었는데 그게 안 통했지. 이건 페레이라 팬 입장에선 꽤 충격이었어. 와, 이 형 레슬링 디펜스도 되네? 이런 느낌. 정말 엘리트급 디펜스랑 스크램블 능력이 있단 걸 이번에 알게 된 거야. 근데 그걸 보게 된 것도 안칼라예프가 압박해서였지. takedown 시도했으니까. 결국 안칼라예프는 잡아서 눕히고 싶었던 건데 그게 안 됐던 거야. 그래서 궁금한 거지. 그 첫 경기 경험이 과연 페레이라에게 유리하게 작용할까? 그런데 말이야, 그건 패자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야. 이긴 쪽도 그 경험에서 얻는 게 있어. 안칼라예프도 이번 경험으로 더 단단해졌을 수 있어. 그래서 드리커스나 원더보이가 페레이라가 이길 거라고 왜 생각하는지 음, 정확히 모르겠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나도 아직 궁금해. 다음엔 뭐가 다를 수 있을까? 드미트리우스 존슨은 UFC 삼백이십 메인 이벤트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와 알렉스 페레이라 포아탄의 rematch를 두고 포아탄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첫 경기에서는 안칼라예프가 침착함과 운영으로 경기를 풀어갔지만 존슨은 포아탄이 앞다리 킥으로 흐름을 만들고 타격 주고받기 속에서 리듬을 찾는다면 충분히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고 봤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 당시 포아탄은 연이은 빡센 경기들로 지쳐 있었지만 이번에는 휴식과 집중을 통해 새롭게 준비된 모습으로 나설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메인 이벤트야. 알렉스 페레이라, 포아탄이 안칼라예프와 붙어. 둘은 이미 한번 싸웠고 안칼라예프가 이겼지. 방금 일 차전 다시 봤는데 페레이라가 몇 라운드에선 정말 잘했어. 스탠스 잡고 앞다리를 계속 때렸고 맞춘 다음엔 각도 바꾸며 빠져서 데미지 없이 벗어났지. 그걸 다시 해야 해. 그 패턴으로 반응을 끌어내야 해. 페레이라 경기들 보면 라운트리, 유리 프로하치카, 자마하 힐전도 항상 먼저 카프 킥이야. 그걸로 반응을 끌어내서 오른손 유도하고 slip two three 들어가며 흐름을 타는 거지. 일 차전에서도 잠깐 흐름을 탔는데 안칼라예프는 무리해서 뻗지 않았어. 앞발 밀어차기로 거리 유지하면서 페레이라를 수세에 몰리게 했지. 보통은 반대인데. 그때 페레이라는 여행, 브이로그, 스파링 투어로 많이 돌아다녔어. 이번엔 집에 머물면서 완전 포커스. takedown 시도 두 번 모두 막혔고 페레이라는 takedown 디펜스 가능해. 케이지에서 등 떼는 것도 할 수 있어. 문제는 거기 에너지를 쓸지야.
안칼라예프의 좋았던 점은 침착함이야. 머리만 노리지 않고 케이지로 몰아붙여서 지치게 했지. 난 referee가 한번 떼놓은 건 아쉬웠어. 붙였으면 등에서 떼어내려는 에너지도 상대가 써야 하거든. 페레이라는 무에타이식으로 클린치 끊고 sweep도 보여줬고 왼손 훅을 거의 꽂을 뻔했지. 자, 그럼 안칼라예프가 이길 승리 전략 보자. 안칼라예프의 승리 전략 첫 번째는 침착함이야. 앞다리 킥엔 더 빨리 대응하고 타깃을 body head로 바꿔야 해. 승리 전략 두 번째는 케이지에 붙여서 움직임을 묶는 것. 승리 전략 세 번째는 takedown을 활용해 submission 기회를 노리는 거야. 반대로 페레이라의 승리 전략을 보면 첫 번째는 시작부터 아웃사이드 앞다리 킥을 날려야 해. 승리 전략 두 번째는 주고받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지. 승리 전략 세 번째는 케이지에 붙이면 머리 밀어내고 각도 틀어 떼어내야 해. 승리 전략 네 번째는 균형 무너뜨리기야. 중심을 잡는 순간이 바로 틈이지. 침착함. 완벽한 상대일수록 그 순간 타격이 깨끗이 들어가고 난 그런 타이밍을 잘 노려. 페레이라도 그렇게 해야 해. 결론으로 rematch 승자는 알렉스 페레이라. 일 차전에선 답이 부족했지만 지금은 상쾌하고 리프레시 됐지. 그땐 빡센 경기를 연달아 치렀고 이젠 휴식과 리셋을 거쳐 새 눈으로 돌아왔어. 그래서 난 포아탄, 페레이라가 이긴다고 본다. 알렉스 페레이라의 아들이자 아빠인 이스라엘 아데산야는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와 알렉스 포아탄의 재경기를 바라보며 지난 첫 경기에서 포아탄이 부상으로 인해 제 실력을 다 보여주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안칼라예프가 예상과 달리 레슬링보다 타격으로 승부해 근소 우위를 가져간 점은 놀라웠지만 이번에는 포아탄이 충분히 회복해 더 준비된 모습으로 나설 것이라 주장했는데요. 따라서 그는 이번 재경기를 알렉스 포아탄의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고메드 안칼라예프 대 알렉스 페레이라. 알렉스는 미친 페이스로 전성기, 기록 깨고 역사 쓰는 중. 마고메드가 그를 사십 퍼센트일 때 잡았다 했지. 발등이나 정강이 문제가 있어 킥에 영향 줬고 그래서 전 경기에서 킥을 많이 안 썼어. 놀란 건 마고메드가 타격에서 근소하게 페레이라를 이겼던 점. 난 레슬링을 더 쓸 줄 알았거든. 시도는 했지만 못 넘겼고 결국 타격으로 풀었지. 알렉스는 보통 센터 잡고 전진해. 키는 더 크고 마고는 더 두껍지. 소문으론 알렉스 부상 있었고 그래서 사십 퍼센트라 했어. 마고메드 타격은 타이트해. 거리 싸움은 밀고 당기기 반복. 부상 탓에 오른발 덜 썼어. 그의 베스트는 오른쪽 로우 킥과 헤드 킥이거든. 왼발 하이킥도 좋아서 유리 프로하츠카를 끝냈지. 난 이번엔 알렉스가 더 준비돼 올 거라 봐. 라이트 헤비에서 첫 패배 뒤 불타올랐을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는 이번 경기에선 포아탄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간다. 맥스 할로웨이는 UFC 삼백이십 메인 이벤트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와 알렉스 페레이라의 대결을 두고 지난 일 차전과는 전혀 다른 양상이 펼쳐질 것이라고 전망을 내다봤습니다. 그는 페레이라가 이전 경기에서 케이지에 몰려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모습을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이번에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초반부터 특유의 레그 킥을 활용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지난 경기에서 자신의 강점을 보여주지 못한 데 대한 아쉬움이 큰 만큼 이번에는 반드시 달라진 모습을 선보일 것이라고 하며 결국 최종적으로 페레이라가 안칼라예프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거리를 유지하며 타격전을 주도해 다시 챔피언 자리에 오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맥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챔피언 안칼라예프 대 알렉스 페레이라. 얘들아, 바로 말할게. 이번엔 일 차전 반복 안 돼. 그때 무슨 일이 있었든 이번엔 다르다. 페레이라가 다시 집중해서 훈련했고 벨트 되찾으려 해. 첫 경기에서 케이지에 붙들려 아무것도 못했던 거 이번엔 안 보여줄 거야. 훨씬 더 적극적으로 움직일 거야. 지금 당장 누구랑도 내기 걸 수 있어. 이번엔 알렉스 페레이라의 빈티지 레그 킥 나온다. 첫 경기에서 안 찬 거 스스로도 빡쳤을 거야. 특히 안칼라예프가 예전 경기에서 레그 킥 어떻게 받는지 정보 있었잖아. 알렉스는 이번에 케이지에 못 박히지 않아. 거리 유지하고 레그 킥 초반부터 깔 거야. 그리고 결국 알렉스가 손든다. 페레이라가 다시 챔프가 될 거라 봐. 안칼라예프에게 무례는 아냐. 그도 비스트고 정말 좋아. 근데 알렉스를 첫판처럼 케이지에 몰리게 두지 않을 거야. 그땐 알렉스가 너무 기다렸고 그래서 안칼라예프가 먼저 치고 시작하고 끝까지 다 가져갔어. 이번엔 알렉스가 먼저 시작. 진짜 초반부터 레그 킥 때릴 거야. 그래서 메인에서 엔유 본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는 이번 rematch에서 마고메드 안칼라예프가 유리하다고 말합니다. 안칼라예프가 레슬링을 더 섞어 쓸 수는 있겠지만 굳이 takedown을 성공시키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거리를 관리하고 옥타곤 안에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알렉스 페레이라는 언제든 한 방으로 승부를 끝낼 수 있는 파워가 있지만 안칼라예프의 차분하고 계산적인 운영 앞에서는 쉽게 풀어가기 힘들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안칼라예프 상대로 픽하기가 진짜 어렵다. 페레이라는 누구든 케이오 가능해. 백 퍼센트 확실히 있어. 이번엔 손을 더 놓을지 리스크를 감수할지 그게 변수일 거야. 누굴 픽하냐고? 안칼라예프 마이너스 백사십이, 페레이라 플러스 이백팔십팔이야. 페레이라는 정말 뛰어나고 조정 능력도 충분해. 하지만 안칼라예프는 룩도 바꾸고 스탠스도 자유롭게 바꾸고 수비적으로 유리한 선택을 정말 잘 해내는 선수야. 그래서 난 favorite인 안칼라예프를 선택할게. 그러니까 내 픽은 안칼라예프가 또 이긴다는 거야. 레슬링 비중을 높이겠지만 굳이 takedown 없어도 서서 안전하게 위험 피하면서 옥타곤 컨트롤 쌓아가면 오 라운드 판정승 가능해. 물론 페레이라가 케이오로 끝낼 확률은 백 퍼센트 있어. 그래도 내 최종 픽은 안칼라예프 승리다. 마이클 비스핑은 UFC 삼백이십 메인 이벤트 알렉스 페레이라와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의 rematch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페레이라가 이기려면 초반부터 과감하게 나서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안칼라예프의 레슬링과 압박이 경기를 주도할 거라는 겁니다. 결국 스타일적으로도 안칼라예프가 더 많은 승리 방법을 갖고 있어서 페레이라는 이번에도 쉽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메인 이벤트, 알렉스 페레이라가 왕좌 되찾으려고 안칼라예프에게 복수전이야. 둘 다 말 많이 하면서 분위기 제대로 올렸고 경기 아주 빵빵할 거야. 내가 늘 말했지. 페레이라는 배고파야 하고 위협적으로 먼저 나가서 방아쇠에 당겨야 해. 뒤로 밀리면 끝이야. 펜스에 몰리면 또 진다니까. 지금 안칼라예프 입장에선 페레이라 오라가 좀 깨졌을 수도 있어. 얘도 사람이네. 내가 이길 수 있네. 한번 이겼고 또 이긴다 같은 확신. 그래서 페레이라가 요즘 별말 다 하는 것도 어깨 위 압박 때문이야. 돈이나 커리어 말고 그냥 이 남자를 꼭 이기고 싶은 집념이지. 머릿속으론 이런 생각도 돌 거야. 젠장, 저놈 나만큼 크고 더 힘세고 레슬링 잘하고 어쩌면 타격도 더 센가? 그리고 방금 날 이겼잖아. 이걸 다 합치면 페레이라가 이번엔 진짜 큰 산이네. 이렇게 느낄 거야. 누가 이기냐고? 난 전판 연장선 본다. 안칼라예프가 레슬링으로 페레이라를 펜스에 몰고 컨트롤 타임 길게 가져갈 거야. 큰 펀치도 좀 꽂고 라운드 육, 칠, 팔처럼 이어지는 흐름이겠지. 십 라운드까지 갈진 모르겠어. 페레이라는 쉽게 안 꺾이거든. 킥복싱 내공 탄탄하고 턱도 단단해. 상한 몸도 아니고.
근데 스타일 matchup상 안칼라예프가 맞아. 맞으면서 버티고 맞추고 takedown되고 압박까지 가능해. 이게 승리 루트가 더 많다는 뜻이야. 그게 페레이라 머리를 과부하시킬 거라 봐. 페레이라는 본래 킥복서였고 grappling은 경력 길지 않지. 안칼라예프가 전형적 다게스탄 레슬러는 아니어도 컴뱃 삼보 바탕 탄탄하고 레슬링 기본 이상이야. 결국 데미지는 주먹에서 날 거고 안칼라예프가 지킨다. 결국 메인 이벤트는 페레이라가 안칼라예프한테 진다고 본다. 드리커스와 원더보이, 드미트리우스 존슨, 아데사냐, 맥스 할로웨이는 모두 알렉스 페레이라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첫 경기보다 나아진 컨디션, 앞다리킥과 무에타이식 클린치 활용, 적극적인 초반 압박 등을 꼽았죠. 반면 볼카노프스키와 비스핑은 안칼라예프가 차분한 운영과 레슬링, 옥타곤 컨트롤로 판정까지 안정적으로 가져갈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지만 핵심은 페레이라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본인의 무기를 초반부터 쓸 수 있느냐, 그리고 안칼라예프가 얼마나 침착하게 압박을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rematch에서 누가 승리할 거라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글로벌 엠엠에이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